오늘도 이제 천국의 계단 기법에 적용 가능한 종목 세 가지를 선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의 대장주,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좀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종목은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좀 방송을 몇 번 봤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 저 종목 또 가지고 나왔네 지겨우실 수 있겠지만 그만큼 좋은 종목이다. 자, 일단 최근에 이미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부풀어 있고 중국 관광객은 계속해서 한국을 찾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한령 해제가 만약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중국 시장의 규모 엄청나게 큽니다. 특히나 콘텐츠, 미디어 시장 자체도 굉장히 크고 문화시장 자체가 천조 원이 넘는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한한령 해제가 된다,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이고 예, 미디어 콘텐츠 제작 판매 회사입니다. 뭐 눈물의 여왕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도깨비라든가 누구나 알만한 드라마 그리고 영화 등을 제작 판매하는 회사인데 최근 들어서 주가는 굉장히 조정을 크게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작년 실적이 그렇게 좋진 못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회사가 예, 꾸준하게 매출과 수익성이 나오는 회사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는 예, 매출이라든가 수익성이 굉장히 증가 추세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는 아무래도 뭐 한한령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매출이라든가 수익성이 예, 다시금 회복 추세를 타고 있고 또 최근 들어서 국내 K 이제 한류 열풍이 다시금 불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드라마라던가 네, 그 다음에 영화 등을 제작 판매하게 되면 굉장히 올해는 역대급 실적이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유보율이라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어, 우수한 기업이기도 하고 현재 주가가 역사적 저점을 깨고 나서 다시금 반등 추세로 전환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이 만약에 드라마 한 편을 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중국에 한 편만 진입, 진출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요게 일반적인 수익 흥행을 갖다가 만약에 진행이 된다 그러면은 한 해 수익의 이제 절반 이상을 갖다가 중국 한 편으로다가 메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만약에 한한령 해제로 인해서 중국 시장이 개방된다 그러면 그만큼 큰 수익이 예상되고 매출이라든가 수익성이 좋아질 것이다. 근데 현재 주가 자체는 말씀드렸던 요 오십이 주 최고점이거든요. 아직까지 완벽하게 돌파한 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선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조금 조정을 받고 또 다시금 말씀드린 위치까지 왔거든요. 하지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것이고 오만 원 부근만 돌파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
또한 이미 일봉상에서 어, 앞서서 며칠 전에 예, 수급이 그만큼 강하게 들어왔거든요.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조정을 받고 오십, 어, 최저점을 찍은 이후에 재차 돌파 흐름으로 전환이 되는 모습이다. 자, 매수가 사만 구천오백 원, 오만 원 이하로만 잡으시면 되고요. 내일 장 초반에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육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손절가는 사만 원 잡고 보시면 되는데 워낙 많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일정 부분만 상승이 나와도 큰 수익이 가능하다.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에이치디 현대건설 기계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요번에 어, 임시적으로 휴전을 진행을 했죠. 그런 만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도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이고요. 역시나 광물협정까지 진행이 되면은 휴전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그다음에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예상되는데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무는 역시 건실합니다. 워낙 대형주이기도 하고 국내 건설기계의 뭐 아무래도 시장 점유율도 높은 대형 대기업이긴 만큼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고 현재 피비알도 영 점 육구 퍼센트 그만큼 저평가 중이다 어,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위치 한번 간단히 살펴보면요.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한 이후로 다시금 돌파 시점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오십이 주 최고점이 다시 강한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해당 위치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짧게라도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추가적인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하다. 일단 매수가는 칠만 원 이하로다가만 잡으시면 되고요. 내일 장 초반에 한번 공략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일 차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던 최근 들어의 고점까지만 수익을 낸다라고 하더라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고요. 손절가는 육만 원 보시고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히든 종목인데요. 네, 해당 종목은 방산주입니다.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정치적 불안정으로 인해서 현 정부에서 밀고 있는 방산 종목들이 굉장히 조정을 크게 받았거든요. 하지만 방산은 과거의 이차 전지처럼 대세 상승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같은 조정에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보셔야 되고요. 지금같이 최가, 최악의 경기 침체에 항공 방산업계는 지금 돈잔치를 벌이고 있다라는 내용. 그만큼 돈을 많이 번 기, 어, 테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가 돈을 많이 벌고 있고 그다음에 국방비 대폭 증가하고 있는 유럽 재무장을 위해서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유럽이 지금 당장 전쟁이 이루어지면은 육 개월도 못 버틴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 원, 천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무기를 사고 있는데 K방산 역시 마찬가지로 수혜가 예상되고요. 해당 기업 같은 경우는 역시나 재무적으로 안정적이고 수익성도 방금 전에 보셨듯이 나쁘지 않은 기업입니다. 매년 어, 증가 추세에 있고 또한 이제 최근 들어서 주가가 워낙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한 이 위치까지는 추가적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에서는 강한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다시금 반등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가는 일단 삼만 삼천오백 원 이하, 현재 이제 종가 기준으로다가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분할로다가 매수 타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오십이 주 최고점 부근까지는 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분할로다가 매수 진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사만 원, 그리고 손절가는 이만 오천 원 보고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해당 매수 타점 말씀드렸듯이 분할 매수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교육방에 입장하시면은 어, 공략 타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 목표가도 재설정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교육방 입장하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